이거 빼고, 요거는 커졌다가 나중에 뭐가 돼요? Opacity를 잘 보시겠어요? Opacity가 50, 한 50 정도 시작해가지고 그 다음에 뭐 하는 것만, 선택 범위에 들어있는 것만 100%로 보이다가 다시 선택 범위에 들어가지 않았을 땐 50%이었다가 나중에 다시 100%로 바뀌는 거예요. 이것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컨트롤 N 눌러서 7번이 되겠네요. 여기에다가 뭐 애니메이션 일단 이거는 따라해 보실래요? 이거까지 다 하셨나요? 이거 못 하셨었나요? 네, 하실 분은 따라 하셔도 돼요. 이게 애니메이션이라고 썼고요. 확장 버튼 눌러주시고요. 일단은 스케일하고 tracking으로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스케일, tracking, opacity 세 개로 만들었거든요. 제일 먼저 스케일부터 하도록 할게요. 텍스트 애니메이션이라고 썼고요. Animate에 스케일 들어가서 스케일 값을 크게 만들어 주시고 선택 범위를 할게요. 범위 선택기 선택할게요. Range selector. End가 100이고 start가 0이고 offset이 0이에요. 그러면 전부 선택됐다는 거죠. 선택되지 않게 할 거는 offset을 마이너스 100으로 하거나 offset을 100으로 했을 때예요. 근데 애니메이션 A 알파벳부터 시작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100으로 한 다음에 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100에서 100으로 하게 되면 원하는 모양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전체를 한꺼번에 다 선택하지 않을 거고요. 한 A, N, A 이 세 가지, 세 글자만 선택하게 하고 싶어요. 그래서 선택 범위가 어디로? 오른쪽으로 이동하게 하고 싶어요. 그러면 offset 0, end를 가지고 세 개만 선택이 되게끔 이 정도면 될 것 같네요. 한 37% 정도 했어요. 그러면 offset도 마이너스 37 하게 되면 이 0에서 37%까지만 end까지 쭉 이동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 offset 스톱워치 눌러주시고요. 1초에서는 100으로 해주시고요. 이렇게 겹쳐져 있을 때 자간이 좀 부족하죠. 겹쳐져 있어서 글자가 뭔지 잘 모르겠죠. 이럴 때 tracking으로 자간을 넓혀주면 이 알파벳이 정확하게 잘 보일 거예요. 애니메이터 1에 add 눌러서 property에 tracking. 여기서는 이제 lens selector는 건드릴 필요가 없죠. Tracking amount 값을 큼직하게 해서 이렇게 알파벳이 잘 보이게끔만 해주고 플레이. 그럼 이런 느낌이 되겠죠. 중요한 거, 뭐가 50%, opacity가 50%입니다. 그래서 애니메이터의 add property의 opacity 50%. 네, 그러면 50% 선택 범위 안에 들어 있을 때가 50%가 되네요. 그쵸? 근데 여기다가 50%를 줬더니 선택 범위 안에 들어 있을 때가 50%가 되고 선택 범위 바깥에 있을 때, 선택 범위 바깥에 있을 때는 50%, 선택 범위 안에 들지 않으면 100%로 그냥 다 보이거든요. 그러면 opacity는 여기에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여기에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이 opacity 버릴게요. 애니메이터 1로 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텍스트 여기 애니메이션 오른쪽에 animate 여기서 opacity 여기서 50% 해볼까요?
중요한 거는 여기서 50%를 했더니 선택된 부분에도 이렇게 되죠. 여기서도 selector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Range selector. 아까 여기까지였었고 아까랑 똑같이 이거를 만들어 볼게요. 이게 될라나? 잠깐만요. 일단 제가 먼저 해볼게요. 이게 아닌데. 난관에 부딪혔다. 이거 하신 분 있어요, 혹시요? 잠깐만. 네, 알았어요. 여기서 애니메이터, 저희가 애니메이터 1을 먼저 했잖아요. 1에다가 이렇게 만들었단 말이에요. 근데 처음 시작할 때 opacity가 50으로 있어야 돼요. 그래서 애니메이터 1 이전에 다른 애니메이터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일단 50으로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시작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animate, 여기 애니메이션 레이어의 animate로 들어가서 opacity를 주고요. 여기를 50으로 만들어요. 그런 다음에 애니메이터 2 다음이 아니라 2를 가지고 2를 만드는 게 아니라 이 2를 1 위로 올려요. 2를 1 위로 올리면 opacity 50인 상태로 모션이 될 거예요. 그럼 여기서 뭐만 하면 되는 거냐면은요. 이 애니메이터의 range selector 안에 범위 안에 들어있을 때 opacity가 100이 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애니메이터 1을 오른쪽 add 눌러서 opacity 눌러서 얘가 100으로만 해주게 되면 선택 범위 안에 들어있는 것은 100%로 보이게 될 거예요. 이렇게. 맞나요? 이해가 가시나요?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만든 다음에 어느 정도 시간이 되다가 여기에서 range select에서 요거 offset 있죠. Offset 0에서 이제까지 100으로 해주면 되죠. 처음에는 이렇게. 그러니까 뭐냐면 그 맨 위에 opacity만 준 애니메이터 있죠. 걔는 어떤 일정 아래에 있는 애니메이터가 실행된 다음에 이렇게 키프레임으로 offset의 키프레임을 줘서 여기에 선택 범위를 여기서부터 만져주면 돼요. 되셨나요? 안 되셨나요? 안 되신 분? 여기서는 animate 있죠. 맞고 50을 줬는데도 안 주는 거예요. 여기는 이거 이렇게 그냥 그다음에 얘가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있다가 이거를 순서로 이거는 그 역할을. 처음에 이 애니메이션이 끝난 다음에, 애니메이션이 끝난 다음에 offset을 0.